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과 같고 마음을 다스리면 흔들리지 않는 산과 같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과 불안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걱정과 불안이 발생하는 원인을 깊이 이해하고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불안과 걱정을 줄이려면 외부 환경보다 내면을 평온하게 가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교에서는 괴로움의 근원은 집착과 무지라고 했습니다. 집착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거나 원하지 않는 것을 피하려는 욕망에서 비롯되며, 무지는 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집착과 무지가 걱정과 불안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으로 여겨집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불안을 느끼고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는 과정에서 더욱더 걱정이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변하고 무상하다는 것을 이해하면 우리는 걱정과 불안을 줄이고 좀 더 평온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올바른 견해, 생각, 말, 행동, 생활, 노력, 마음 챙김, 집중의 여덟 가지 길로 걱정과 불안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따르면 걱정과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원인을 제대로 인식하고 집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불교에서 강조하는 명상과 수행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현재 순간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면 불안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세상도 불안하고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불안의 감정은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쉽게 경험할 수 있으며 적절한 수준의 불안은 경각심을 높여 위험을 피하게 만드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불안은 우리의 사고와 행동을 제한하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사에 걱정을 많이 하며 늘 불안하고 초조해하며 사소한 일에도 잘 놀라고 긴장합니다. 이러한 상태가 오랜 기간 지속되면 삶이 몹시 괴로울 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적응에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범불안장애를 포함한 다양한 불안장애는 개인의 생활을 제한할 수 있으며 때로는 직장 생활이나 사회적 관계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런 걱정과 불안을 이겨내려면 먼저 마음 챙김과 명상이 필요합니다. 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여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이는 불안을 줄이고 정신을 안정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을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불안을 줄이는 핵심이라는 의미입니다. 명상은 이러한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불교에서는 이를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공손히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미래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흘러갈지 불안하기만 합니다. 이 불안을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에 물이 담긴 그릇을 들고 있다고 생각해 보아라. 그 물이 맑은지 탁한지 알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물을 가만히 두면 맑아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 마음도 마찬가지이다. 과거의 일들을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면 물을 휘저을 때처럼 마음이 흐려지고 불안해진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바라본다면 탁했던 물이 차츰 맑아지듯이 내 마음도 평온해질 것이다. 제자는 깊이 깨닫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주위의 나뭇잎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불면 나뭇잎이 흔들리지만 바람이 멈추면 다시 고요해지느니라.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을 알아차려라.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너는 비로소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느니라. 제자는 감탄하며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동안 과거의 실수에 집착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제대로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은 오직 지금뿐이니라. 그러니 어리석게도 존재하지 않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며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었습니다. 순간 그의 마음 속에서 불안한 감정이 조금씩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이처럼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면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더욱 침착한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명상을 하는 동안 호흡에 집중하고 떠오르는 생각을 판단하지 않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매일 명상을 실천하면 정신적 안정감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사고와 수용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불안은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에서 비롯됩니다. 현실적인 사고를 통해 이러한 걱정이 실제로 발생할 가능성을 평가하고 불확실성을 수용하는 자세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변화하며 영원하지 않다는 무상의 가르침을 통해 이러한 수용의 자세를 강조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고통은 저항에서 비롯되며 받아들이면 사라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불안을 느낄 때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철학과 예술을 통한 자기 이해가 필요합니다. 철학적 성찰과 예술적 표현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불안을 완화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아는 것이야말로 지혜의 시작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불안한 감정을 글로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등 창의적인 방식으로 표현하면 감정이 정리되며 불안을 다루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철학적인 사고를 통해 인생의 의미를 탐구하면 불안을 더욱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또한 예술적인 표현은 내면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발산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제자가 깊은 고민에 빠진 듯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제 자신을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럽습니다. 제 감정이 왜 이렇게 요동치는지 모르겠고 불안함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호수의 물결이 잔잔하면 그 속을 들여다볼 수 있듯이 내 마음이 고요할 때 비로소 자신을 온전히 볼 수 있느니라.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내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을 살펴야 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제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주위에 피어있는 한 송이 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저마다 다른 모습으로 피어나지만 그 자체로 아름답지 않느냐. 사람도 그러하니라. 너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표현해 보아라. 너의 내면을 창조적인 방식으로 드러내 보거라. 그러면 내 마음이 정리되고 불안을 다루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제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조심스레 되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때때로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어렵습니다. 저의 존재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알 수 없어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야, 인생의 의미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속에 있느니라. 철학적인 사고를 통해 삶을 탐구하는 것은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는 것과 같다. 강물은 한 곳에 머물지 않지만 끊임없이 흘러가며 자신의 길을 찾아가느니라. 너도 내 삶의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한다. 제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은 듯 부처님께 예를 갖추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부터 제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는 여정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자신을 알고 표현하는 것이야말로 지혜의 시작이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조용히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글로 써내려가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짐을 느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오직 현재 순간을 충실히 살아라. 말로 상처받지 않는 마음 훈련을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타인의 말로 인해 상처를 받거나 마음의 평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타인의 부정적인 언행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감정적인 상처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자존감의 부족, 과거의 상처 또는 타인의 평가에 대한 과도한 의존 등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말로 상처받지 않는 마음 훈련은 자신의 내면을 단단히 하여 외부의 언어적 자극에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불교의 가르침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마음의 동요를 번뇌로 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수행법을 알려줍니다. 부처님은 외부의 자극에 의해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내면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이는 오근과 의근을 잘 지키는 것으로 설명되며 이를 통해 외부의 감각적 자극과 내부의 번뇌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자기 인식과 수용의 자세가 필요하다 하셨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반응을 인식하고 수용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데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감정이 일어날 때 그 감정에 대한 인식이 없다면 우리는 그것에 휘둘리게 되기 쉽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았을 때 단순히 그 말을 듣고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그 감정을 잠시 멈추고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안에 숨겨진 자신만의 불안, 두려움 또는 과거의 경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은 자기 이해를 돕고 우리가 더 건강한 방식으로 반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감정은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신호입니다. 이를 수용함으로써 우리는 감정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능력은 대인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명확히 아는 것만으로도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더 잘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겪는 내적 갈등이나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항상 마음의 평화와 깨달음을 강조하셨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과 제자들이 여행을 떠나고 있을 때 제자 중 한 명이 길을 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제자는 곧바로 부처님에게 찾아가 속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자주 다른 사람의 말에 상처를 받습니다. 사람들이 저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마음속 깊이 아프게 다가옵니다. 왜 그 말이 그렇게 큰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일까요? 부처님은 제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는 그에게 차분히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속의 상처는 외부에서 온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받아들이는 너의 마음에서 비롯된다. 다른 사람이 한 말이 너의 내면에서 과거의 경험이나 두려움을 불러일으켰을 때 그 감정은 강하게 반응할 수 있다. 그러니 외부의 말이 아니라 내가 그 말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해야 한다. 그럼 저는 그 말을 듣고 느낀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 것입니까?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받아들이는 방법은 무엇인지요? 감정은 억누를 수 없으며 억누르면 오히려 그것이 더욱 커질 것이다.
감정이 일어날 때 그 감정을 인정하고 잠시 멈추어 보아라. 그 감정이 어디서 왔는지, 무엇이 그 감정을 일으켰는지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이 단지 나의 불안이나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맑은 마음을 가지면 맑은 삶이 펼쳐진다. 우리는 명상을 통해 마음을 차분하고 맑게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은 단순히 마음을 가라앉히는 행위가 아니라 현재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법을 배우는 중요한 수행법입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지나친 생각이나 걱정에 휘둘리지 않고 단지 현재의 감각에 집중합니다. 불교에서 명상은 마음을 정화하고 깨달음을 향한 중요한 도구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명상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은 그 자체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다양한 감정의 파도와 생각의 흐름을 인식하고 그것을 관찰하며 나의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의 말이 나를 불편하게 했을 때 바로 그 불편함을 인식하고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은 우리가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기 전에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힘을 주는 중요한 연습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명확하게 사고하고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매일 몇 분이라도 명상을 실천하는 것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내적 갈등을 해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명상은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어느 날 한 스님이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제 마음은 언제나 어지럽고 불안합니다. 저는 매일 하루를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마음이 불안정하고 걱정에 휘둘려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이 불안한 것은 몸과 마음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니 먼저 몸을 고요하게 만들어야 한다. 마음의 평화를 찾으려면 먼저 몸의 긴장을 풀어야 한다. 몸과 마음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고요해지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몸과 마음의 긴장을 푸는 것이다. 몸이 편안해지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편안해진다. 몸과 마음이 일치하면 불안은 사라지고 고요함이 찾아온다. 부처님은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이제 호흡을 알아차리거라. 들숨이 들어오면 그 들숨이 들어오는 것을 알고, 날숨이 나가면 그 날숨이 나가는 것을 알아차리라. 중요한 것은 호흡을 조절하거나 통제하려 하지 않는 것이다. 호흡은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다. 그 흐름을 그대로 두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저 그 흐름을 인식하는 것뿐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그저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편안하게 느끼며 알아차리면 됩니다. 처음에는 온갖 생각들이 떠오르고 잡념이 계속해서 주의를 산만하게 할 것입니다. 잡념이 일어나면 그것을 붙잡지 말고 그 잡념을 흘려보내라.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두어라. 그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라. 호흡에 집중하는 순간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점차 멀어질 것이다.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너의 마음은 점점 고요해질 것이다. 그 고요함 속에서 너는 점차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되고 불안과 괴로움을 덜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호흡을 알아차리며 고요함에 집중할 때 마음속의 화와 불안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경험한 고요함은 단순히 순간적인 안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꾸준한 실천을 통해 점차 깊어지고 결국 당신의 마음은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